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저희 소개도 하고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또 저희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시청하신 분은 8분을 건너뛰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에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무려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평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드실 때면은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업은 CNN 10 뉴스를 재료로 사용합니다. 이 뉴스는 미국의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이 뉴스에는 보통 3개 정도의 뉴스가 나오는데 저는 그 중에서 첫 뉴스 하나를 다룹니다. 저는 매일 당일 뉴스를 교재로 다룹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도 하시고 또 미국에서 어떤 뉴스가 가장 관심거리인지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수업을 4부로 구성합니다. 제일 1부에서는 제일 처음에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3부에서는 그 다루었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4부에서는 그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단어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해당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그걸 보시고 CNN 10 뉴스 찾아가셔서 당일 공부했던 것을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본적인 영어 공부하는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정말 잘하시고 싶은 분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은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지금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매일 외워야 될 단어가 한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2, 3개월만 지나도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한 5개 정도로 줄어들고 한 1, 2년 정도 하시면은 외워야 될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두 개 정도 나오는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런 터무니없는 말에 속지 마시고 문법 공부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동사를 공부한다면은 문법책에 나오는 비동사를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철저하게 공부해서 가정법, 화법 이런 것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이런 아주 왕초보 영어에다가 긍정문밖에 못합니다. 의문문이나 부정문 이런 거 들어가도 벌써 문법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꼭 문법 공부하셔야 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완전 밑바닥부터 영어를 공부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제가 독학으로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 두 가지가 특히 기억이 납니다. 첫 번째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될 때도 있었고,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고 싶은 그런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어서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경험으로 이 책을 쓸 때 일단 설명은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적었고, 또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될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저는 약 40년 전에 통역 번역 업무를 시작했고 한 30년 동안 서울 종로에서 직장인들과 대학생 그리고 가끔은 초등학생, 중학생까지 섞어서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떤 건 꼭 알아야 되는지 그런 걸 잘 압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했고 정말 빠진 게 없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제가 하라는 대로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제가 많은 사람들을 30년 가르치면서 관찰해 보니까 어떤 영어에 대해서 목표를 설정해 놓고 차근차근 공부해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그런 강철 같은 의지력을 소유한 분은 몇 분 안 되시더군요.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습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시는 그런 정도 같으면은 1년 내지 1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하시면은 고급 실력이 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청강해 보시고 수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듣기 위해서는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단어, 이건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가 독해력과 영작입니다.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못 알아듣습니다. 뉴스 보면은 짧고 쉬운 문장 몇 개 안 됩니다. 90% 이상이 긴 문장입니다. 그래서 독해력을 쌓아야 되고, 세 번째로 영작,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 주시고 영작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거는 지난 10년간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본인 스스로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계속 여러분에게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꼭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은 꼭 영작해 주세요.
자, 이게 오늘 수업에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이 단어들을 영어에서 한글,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다 암기하신 다음에 다시 플레이 해 주세요. 자, 시작.
예, 단어 다 외우셨어요? 예, 제가 아까 매일 당일 뉴스를 다룬다 그랬는데 지금은 연말 연시가 돼서 CNN 10 방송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지나간 거 하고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자, 단어 다 외웠으면은 이 뉴스의 첫 부분 한번 들어봅시다.
This is the kind of line Beijingers stand in, outside in the cold to get their COVID tests. A 48-hour test is required to get into most places. But there aren't many places to go. Much of Beijing is still closed down. This is one of the most popular tourist places in the city, but the restaurants are largely closed and the malls are pretty empty. So this McDonald's is still open, but for takeaway only. But even to get takeaway, you've got to prove that you're clear of COVID.
예, 이 통신원이 중국계 미국인인데 긴장돼서 그런지 발음이 엄청 빠르네요. 자, 화면 잠깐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으신 대로 친구에게 얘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들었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듣는 게 별로 없어도 괜찮습니다. 여기 단어 보시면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주세요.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세부적인 공부에 들어가는데 1부에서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여기서는 미국 사람 발음을 들으시고 그 사람 발음을 자기가 알아들은 대로 따라해 주시고 그 다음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This is the kind of line Beijingers stand in, outside in the cold to get their COVID test. A 48-hour test is required to get into most places. But there aren't many places to go. Much of Beijing is still closed down. This is one of the The most popular tourist places in the city. But the restaurants are largely closed and the malls are pretty empty. So this McDonald's is still open, but for takeaway only. But even to get takeaway, you've got to prove that you're clear of COVID.
자, 이제 2단계로 짧은 문구 한글을 보시고 영어로 영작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다시 미국인 발음 나오면은 또 한번 듣고 따라해 주세요. 자, 시작.
This is the kind of line Beijingers stand in outside in the cold to get their COVID test. A 48-hour test is required to get into most places. But there aren't many places to go. Much of Beijing is still closed down. This is one of the most popular tourist places in the city. But the restaurants are largely closed and the malls are pretty empty. So this McDonald's is still open, But for takeaway only. But even to get takeaway, you've got to prove that you're clear of COVID.
자, 이제 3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영어를 한글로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이 두 배로 더 걸리고 비효율적입니다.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이 한글 보시고 영작을 하시는데 공책에 적어서 하셔도 되고 소리내서 영작하셔도 됩니다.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예, 처음에 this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해서 말씀해 주시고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여기 8단어 보시면서 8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로 가서 그 다음 문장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일단 단어 한번 외워주세요. 시작.
자, 외우셨으면은 그 다음 파트 한번 들어봅시다.
Here's how I do it. I open up the health app on my smartphone. I scan the QR code. So it says I've got a green code and I've got a recent COVID test, so I'm good to go. This code dictates all of our daily lives in China. Green means good to go. Red means I may have to isolate at home or go to a mass quarantine facility. This allows China to track the movements of virtually all 1.4 billion people in the name of contact tracing. I've got to scan my code to get into a taxi, a public park, a mall, or a coffee shop, even a public bathroom. I ran into a group of delivery people on the street. They've got to do COVID tests every single day to do their jobs.
네, 역시 어렵지만은 할 수 있는 데까지 우리말로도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요거 화면 정지시켜 놓고 번역해 주시고 이때 you는 당신이란 말을 쓰면 적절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지금 저 뭐냐, 이를테면 저도 청취자의 한 사람인데 제가 지금 베이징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이때 you는 당신을 말하는 게 아니고 불특정한 다수, 그래서 우리말로 생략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원에서 영어 가르칠 때 대학생이나 일반인들에게 you라는 게 이런 것이다라고 쭉 설명을 해놓고 이래 하면은 나중에 다시 물어보면 you요? You를 다 물어보십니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you가 I love you 이렇게 할 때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맞죠? 그렇지만 이렇게 뉴스나 사설이나 뭐 논문 이런 데서 you가 나올 때는 당신이라고 말할 때도 있지만은 불특정 다수를 지칭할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것이 당신이 하는 방식이다. 이러면 좀 이상합니다.
이때 I는 you와 달리 나는이라는 말 넣어주는 게 맞습니다. 지금 특파원이 베이징에서 가서 실제로 하고 있는 거니까요. 예, 그 다음에 한 문장 분석하는 시간인데 오늘은 별로 특별히 어려운 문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요거 암기해 주시고, 예, 암기하셨으면은 여기 오른쪽 밑에 있는 거 12, 8, 22라고 돼 있는 거 요거 1분 50초 지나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도 암기하시고 번역도 하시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셔도 크게 성공하실 겁니다. 금년 한 해 참 영광스러운 한 해 되시길 바라고요. 네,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한번 알아봐 주시도록 부탁드리고 또 저하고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은 너무나 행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